It's high noon.
네, 안녕하십니까. 이성운입니다. <clears throat> 2025년 12월 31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한테 공지사항 변경하고 수정사항 몇 가지만 안내 말씀, 인사 말씀 겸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아파트 단지는 쿠팡 거기 배달하시는 그 여직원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한 800세대 되거든요. 우리는 별로 한 20% 정도밖에 안 줄어들었는데 다른 단지는 많이 줄어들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아파트 단지는 제가 사는 곳은 쿠팡 애용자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쿠팡을 애용하는 것이 저희 단지가 보면은 대부분 사용량이 적어드는 것을 보니까 그 어린이들이 많이 사는 집, 그런 지역은 많이 안 줄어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공지사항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경언이요. 명언이죠, 명언. 건강을 잃어버리면 인생을 잃어버린다. 근데 제가 이제 약간 요즘 최근 들어서 금년에 가장 고민스러운 게 뭐냐면은 내가 여러분한테 여기 이사 3년 전부터 얘기했잖아요. 지금 트레이닝센터, 화성 트레이닝센터에 있거든요. 마사에. 거기 공사 중인데 그거 하면은 사실 은퇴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고. 근데 고민스러운 게 이제 여러분들 건강검진 받잖아요. 이렇게 종합병 물어보는데 제가 유튜브에 대해서 이렇게 쭉 봤어요. 몇 개 보고 또 의사한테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가정의학과라든지 뭐 여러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제가 찾아냈어요. 유튜브를 찾아내느라 힘들었는데 우리나라의 그 길병원의 원장 그 나이 드신 90대이시죠? 이길여 씨. 그 다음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영원한 비서실장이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온갖 고초를 다 겪었던 권노갑 씨. 그 다음에 주식 투자의 대가 미국의 워런 버핏. 이 세 사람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이 세 사람이 공통점이. 저도 중년의 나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래 좀 이렇게 신경을 써서 봤죠.
하루에 일을 4시간, 3시간 꼬박꼬박 하더라고요. 이게 뇌 운동이죠. 붓글씨 쓴다든지 영어 공부를 한다. 예를 들어서 워런 버핏은 지금도 기업 보고서를 직접 챙기고 있고, 워런 버핏 같은 이길여 씨도 유튜브에 나왔더만요. 개인 유튜브 어디 방송에서요. 업무 일을 계속 하루에 4시간씩 이상 하고 물을 좀 마시면 뭐 그렇게 3가지나 4가지 자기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있더만. 90세가 넘었는데 골프를 치더라고요. 깜짝 놀랐는데, 그 다음에 권노갑 씨 지금도 영어 공부를 해요. 이 양반 노인네요. 90이 넘었잖아요. 정정하잖아요. 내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의사 선생님 말 듣고 이렇게 쭉 보니까 그 세 사람의 공통점이 나이가 90대잖아요. 90대인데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뇌 운동, 뇌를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적인 운동을 하잖아요. 헬스를 한다든지 러닝을 한다든지 뭐 골프를 친다든지, 그것도 하루에 한 시간씩 이렇게 꾸준히 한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뇌 운동을 하루에 최소한 서너 시간씩 한다는 거예요. 또 뭐 더 말고 이분들이 유명하신 세 사람이니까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니까 이제 이렇게 나머지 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그렇다 해서 뭐 제가 은퇴한다 해서 이렇게 뇌 운동을 안 한다는 것은 아니죠. 분석을 내가 해드린다 했으니까. 그래서 일을 하는 게 아직 젊어요. 난 힘들어서 그래요, 솔직히. 힘들어서. 이 예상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거든요, 이게요. 경마라는 게 분석하는데요. 왜냐하면 추리 게임이기 때문에. 보기에는 쉬워도 그렇지 않아요. 제가 금년도 이렇게 쭉 보면 방송 보시면 쭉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수많은 복병마필 잡았는데도 지난주도 그랬지만 잘 엮어야 되잖아요. 못 엮으면 허당이에요. 그 배팅은 그래서 자기 각자의 몫이 필요해요, 분명히. 제가 아무리 좋은 회사에 뭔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솔직히 뭐 떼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겨우 먹고 살 정도 버는데 너무 힘들으니까 나 여기 한번 그만둘라고 그랬거든요. 예상아 그만두고 이제 이렇게 과천권만 가볍게 이렇게 무료 예상한다고 이렇게 3년 전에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러지 또 우리 단골 팬이 있어요. 단골 팬이 몇 분이 또 문자 오고 엊그저께 또 제 특산물 주신 우리 골수 팬, 은행원 출신이거든요. <laughs> 그분하고도 잠깐 통화하고 그랬는데, 뭐 아직 젊은데 왜 일을 안 하려고 하느냐고. 힘드니까. 그냥 솔직히 말해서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저격 온 사람들은. 그러니까 월요일날 잠깐 그냥 목욕탕 갔다 오고 뭐 하고, 그다음 골프, 제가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어디 갔다 오면은 골프장 가면은 한 두 달에 한 번씩 가잖아요. 모임이에요. 한 달에 한 번씩, 또 두 달에 한 번씩. 1년에 몇 번 못 가요. 저격 끝나면 바로 그 시간 맞춰가지고 수도권 거기 과천 근처장 거기서 딱 그런 시간이 딱 맞으면은 잠깐 갔다 오고, 4시간 반 걸리니까 운동하는 시간이 너무 타이트해요. 1년에 두 번 쉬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렇게 했는데 좀 고민스럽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경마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꼭 하루에 1시간씩 운동하시고, 최소한. 저도 그래요. 하루에 4, 5일 운동해요. 출마표 뜨면은 이제 내일 목요일부터는 바빠요. 오늘 뭐 오후에 출마표 뜨지만 부산거가 뜨지만은 그래도 목요일부터는 진짜 눈코 뜰 새가 없어요. 예상 분석하고 하느라고요. 그게 이제 좋은 분석으로 나오면은 희열을 느끼고 굉장히 몸도 가뿐해져요. 근데 분석 잘하고 후착 못 찾으면 더 열받고 또 스트레스 받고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건강을 잃어버리면 인생을 잃어본다는 그거 잊지 마시고 꾸준하게 운동하시고 책을 읽고 영어 공부한다든지 뭐 심지어 뭐 아무 뭐 북글씨를 쓴다든지 기업 보고서를 투자하신 분들, 주식 투자하신 분 또는 코인 투자한 분도 그 보고서가 있어요. 알아보더니 있더라고요. 저는 코인 투자 안 해요. 뭐 대충 알긴 아는데 뭔가 뇌 운동을 하시라는 거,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공지사항에서 하나 월요일 날 어저께 잘못 말씀드린 게, 잘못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그 여름 휴장 있잖아요. 여름 휴장이 공지사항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왔다 갔다 조금 했어요. 나 담당 말 이제 안 들어. 마사이 직원들 막, 아, 짜증나. 그러니까 예전처럼 똑같아요. 아, 확인해보니까 최종적으로 그렇게 했대. 그냥 돌아가면서 쉬기로 여름 휴장 때. 예, 그렇게 똑같아요. 수정사항을 본의 아니게 제가 잘못 어저께 얘기했는데 아무튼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요. 굉장히 읽어보니까 다 읽어봤어요. 내가 읽어보니까 시간도 몇 시간 걸려서 읽어봤는데 변경사항이 굉장히 많더라고. 내가 다 얘기는 안 하겠고, 그 다음에 야간경마가 4월 첫째 주, 두 번째 주. 야간경마 4월 첫째 주, 두 번째 주. 그거 두 번 있어요. 그 다음에 8월 달에 8월 29일부터 추석 전까지 6주간. 그것도 뭐 토요일만, 4월 달에는 4월달 야간경마는 4월 첫째 주, 두 번째는 토요일만 해요. 또 야간경마.
그리고 내년부터, 내후년부터 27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금년에 4, 5, 6 영천경마장 시범 실시하고 2027년서부터 본격적으로 그 부산 마필들이 그쪽으로 출전할 것 같아요. 그것도 예정입니다. 더 이제 확정된 것은 이제 2020내년도 이맘때쯤 가야지 어느 정도 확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맥락은 그렇다는 겁니다. 8월 29일부터 6주간에 걸쳐서 금, 토요일만 야간 경마를 금년에 내년에 실시합니다. 여름 휴가는 예년처럼 어제 내가 본의 아니게 여러분한테 거짓말쟁이가 됐는데 <laughs> 예전처럼 돌아가면서 부산, 과천, 서울 이렇게 쉰대요. 야, 씨, 빨리 왔다 갔다 하면 나 짜증나 죽겠어, 정말. 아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2년 전 가을에 24개월, 26개월 전에 제가 일주일 입원했잖아요. 그때 10월 말에 그때 입원 잠깐 했잖아요. 입원했었는데 일주일 딱 입원하고 그때 예상을 못했어요. 배가 아파가지고요. CTPC? CTPC? 난 처음 들어보는데 그 이후로 별것도 아닌데 무리하지 말라 해서 제가 예상을 금요경마 무료 예상을 안 했어요. 그 이후로 금요경마. 그렇죠? 자꾸 해달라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굉장히 시간도 많이 좀 뺏기고 또 제가 항상 저는 이렇게 거기 마스터플 계획적으로 움직이거든, 제 성격상이요. 근데 이번 주부터 금요경마 예상을 분석을 하는데 다 안 하고 몇 개만 할 거예요. 한두 개 정도 할 수도 있고 두세 개, 또는 네 개, 다섯 개 할 수도 있고 복병마 위주로 아니면 후반부 위주로 그렇게 간단하게만 제가 방송을 안 하고 단체 카톡방에 단체 밴드방에 그냥 마번 위주로 간단하게 마감 6, 7분 전에 마감 6분에서 8분 그 사이에 제가 간단하게 소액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마번을 제가 금요경마 금요일날 당일날 이렇게 가령 예를 들어서 내일 모레 9경주로 열리잖아요. 9개 경주로. 그러면은 내가 6경주하고 8경주를 그 마번을 올리겠다라고 내가 1경주 때 언급을 할 거예요. 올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단체 카톡방, 단체 밴드방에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6경주 예를 들자 하면은 그러면 6경주, 8경주 때 마감 6분 내지 8분 전에 제가 마번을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마번을 올릴 거예요. 3주 전인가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분석하고 이제 그 금요일날 토요일 거 분석하잖아요. 분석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정신 먹고 졸립더라고요. 그래서 깜빡 이렇게 엎드려서 잠들었어요. <laughs> 근데 하필 그 경주가 3, 4경주가 4, 5경주가 호라당 지나갔어요. 아, 이해가시죠? 그래서 김허경마는 예전처럼 뭐기 100% 이렇게 라이브로 유튜브로 무료 예상을 금요일 날은 하기는 당분간 힘들고, 그냥 간단하게 한두 개 최소한 한두 개 경주라도 좀 이렇게 내용이 있고 지난번 복병만 노렸던 거 이렇게 봐서 단체 카톡방에 초반이 됐든 후반이 됐든 주로 후반부를 내가 노릴 거예요. 왜냐면 게임부라는 건 모든 게 후반부가 중요하니까. 무슨 말씀 이해가 되시죠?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금년 2025년도 을사년이죠. 을사년. 근데 을사년이 정확하게 금년에 2027 내년이 병오년인데 정확하게는 음력으로 쉬니까 틀린 거예요. 이거 우리는 양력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2025년도 저희 부속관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맙고 그렇습니다. 내년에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꾸준하게 자기 체력 관리, 뇌 관리 병행하면서 여러분한테 건강을 꼭 지키시면서 경마를 즐겼으면 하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좋은 예상으로 늘 매주 준비하면서 점검하고 라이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말씀 2025년도 인사 말씀 마무리하면서 내년도 인사까지 곁들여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좀 눌러주고 나가주세요. 한 시간씩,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하고 하루에 한 시간씩 뭔가를 공부를 하세요. 외우고 뇌 운동. 자, 이걸 깨달았어요, 금년에요. 마무리하겠습니다.